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은 오랜만에 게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전작이 호평받은 스윈 2D 소울라이크 RPG, Tales of Iron 2 2025년 2월에 발매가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퍼블리셔 United Label은 Odd Bug Studio 개발의 액션 RPG Tales of Iron 2를 2025년 2월에 발매한다고 발표하고 그에 따른 공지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본 게임은 2D 횡스크롤 화면에서 캐릭터를 조작하는 형식의 싱글플레이 작품입니다. 전작에 이어 개발사는 소울라이크라고 말하고 있으며 고난도로 펼쳐지는 잔혹한 전투 외에 위쳐 시리즈의 주역이었던 게롤트의 영어 음성을 담당하고 있는 미국 배우 다그 코클에 의한 나레이션을 지원하며 쥐, 개구리, 박쥐 등 의인화된 동물이 등장하는 중세풍의 세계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속편이 되는 이번 작품은 전작보다 강렬하고 장대한 체험의 창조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세미 오픈 월드 방식을 채용하며 새로운 파벌의 등장으로 전개되는 폭력과 복수의 스토리, 전작을 베이스로 불, 얼음, 전기, 독의 4개의 element로 강화된 전투, 개량된 거점 건설 요소, 시간에 따라 다른 적이 등장하는 주야 시스템 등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본작의 발매일이 2025년 2월에 결정되었다고 고지되었는데요.
Can you truly conquer the darkness?
당초에는 2024년 내에 출시로 예정되어 있었으나 본작에 있어서 최고의 체험을 제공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늦춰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If it returns night after night, the formidable Wardens of the North, hailed vanquishers of the Dark Winds, feared not. Tirelessly they trained generation after generation, ready for that fateful day when the shadows would reclaim their bloody reign.
또 6월에 스팀 넥스트 페스티벌에 출전한 체험판에서는 이로 체험판의 피드백에 의한 조정의 일부로서 무기가 적에 맞아도 튀어버리는 요소나 숫돌의 소모도의 배제, 그리고 숫돌 입수가 용이해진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Alas, we never have as long as we dare hope. As Arlo, son of Eivor, prepare to embark on an epic quest across the vast realms of the northern wastes to purge your lands of the darkness once and for all.
전작 팬이나 2D 소울라이크에 흥미가 있으신 분은 관심이 있을 Tales of Iron 2는 PC나 플스5, 플스4, 그리고
But you won't defeat Count Kazak and his dreaded Sky Scorchers alone.
엑스박스 시리즈, 그리고 엑스박스 1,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대상으로 2025년 2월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Unite the disparate clans of the realm, rebuild Winter's Edge to an all-new glory, and forge the very weapons of legend.
에픽게임즈와 스팀에서는 한글도 대응이라고 표기되어 있네요. 그래서 한번 일단은 비주얼적인 임팩트는 충분히 있고 게임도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Though remember, the stronger the Light, the darker the shadow.
전작도 괜찮았다고 하니까 이번 작도 한번 2025년 2월까지 기다려서 재밌게 한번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Tales of Iron 2, Whiskers of Winter. Wishlist now.